전쟁 속에서 18년, 전쟁 게임만 18년 하니까 이런 걸 하고 싶어요.
발음 조용히 해주시고요.
하면 되겠지? 오케이. 이거 좀비 거 먹어도 되나요?
여기를
좀비 다리?
네, 좀비다리 먹어도 돼요.
썩은 살점인데?
네, 먹어도 돼요. 안 죽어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해봐요.
죽진 않아요.
어떻게 먹죠, 근데?
죽진 않습니다.
우클릭인가?
오, 사람 많아졌다.
에너지 오르네. 개꿀.
정상이세요?
네?
아니. <laughs> 그거 막 병들지 않나? 그거? 아, 아파.
모르겠어요. 아, 이 오른쪽에 고기 모양이 초록색 되는데 이게 식중독 걸린 건가?
네.
네, 식중독.
어떻게 풀죠?
아니, 아니거든.
고맹.
그냥, 빵글리요? 에임만 좋지.
마인크래프트.
<laughs> UVA 창고는 뭐죠?
아,
거기는 마을 창고입니다.
오, 하나쯤은 괜찮겠지?
저 고마워요.
거기
곡괭이 어떻게 만들죠?
게이가 나무 곡괭이 두 개랑 일로 와보세요.
나무.
제가 나무 좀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드릴 필요 없어요. 자기가 나무를 캐야 돼요, 여기는.
아, 알겠습니다. 알아서 살아남아야죠.
그러니까요. 기초만 가르쳐 드릴게요.
아, 그럼요. 예, 사냥하는 법을 알려줘야 된다고요.
정말
불.
게임 너무 못하셔.
<laughs>
<laughs> 이거 손으로 이렇게 눌러봐요.
아, 손, 예. 왜? 아이, 제가 게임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거 드릴게요. 들어와 보세요.
<laughs>
이 눌러보세요. 이.
들어와.
눌렀습니다.
그래서 제작 위에다 이렇게 참나무 원목 올려두면은 참나무 판자 여러 개 만들어보세요.
판자.
네, 그럼 그 판자를 다시 4개 칸에다가 다 채워보세요.
잘 쓰세요. 정답.
그러면은 제작대가 만들어질 거예요.
아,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하, 참나무가 되는데요?
아, 뭐 하는 거예요? <laughs> 판자 만들었어요?
뭐야 이거?
판자? 이렇게 막 이렇게 가공된 것 같은 블록인데.
아, 네네네네네. 아, 나로도, 나로도 만들었어요.
소소. 만들었어요? 그거 손에 들어보세요.
네네네. 손에다가? 아, 어?
아이, 들어보라고.
아, <laughs> 네.
아이,
들어보라고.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
<laughs> 그 다음에 우클릭 해보세요. 우클릭. 땅에다 대고. 아, 그래.
아, 왜 말이 짧아요?
<laughs>
어.
선생님, 그리고 야생의 기본 있거든요.
네. 네.
야생의 기분?
뭐죠? 돌인가요?
아니, 너무 많이 주지 마, 너무 많이 주지 마.
저격도 알려드릴게요.
가운데 한 칸만 비우고 다 채워보세요, 한번.
네, 했습니다. 아, 화로가 만들어지네요.
근데 화로는 나중에 해도 일단 도구부터 만들지.
뭐 어떻게 만들고? 만들어놔요, 그냥? 그냥 만들어놨어요, 그냥.
만들어보세요.
아, 되어가는 단계.
이거를 노가다 하러 멀리 갔을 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아, 나로도.
아, 이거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왜 참나무 다락문이 나오지?
<laughs>
<laughs> 아니, 판자랑 원목이랑 헷갈리거든요?
정색.
뭐, 어떤 거라고요?
참나무 판자.
아, 판자?
원목은 이제 전혀 중요치 않아.
아,
원목은
약간 꿀 말 짧아지고 힘이 들어가 말해.
원목은 필요 없다.
<laughs> 건방져졌어.
<laughs> 점점.
아, 이렇게 막대기, 막대기.
<laughs> 말이 짧아지고 있어 지금.
아, 이렇게.
네, 못하네.
<laughs>
<laughs> 그 탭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이렇게 떠요.
네, 부시 또 가요, 부시.
그거 한번 클릭하면은 이 재료가 필요하다고 뜨거든요.
아, 네.
일단 지금 판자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도끼를 만들어야 돼, 도끼.
네, 그죠.
도끼 만들어보세요, 도끼.
그죠, 그죠. 근데 아예 안 뜨는데요? 아, 우클릭 E 누르고 있었네, 계속.
뭐 하는 거지, 지금?
<laughs> 나무도끼.
왜 게임을 이렇게 하지?
지훈아, 나 밥 좀 주라.
<laughs>
밥 좀 줘, 밥.
오케이, 네.
그러면 됐지?
이게 만드셨어요?
됐다.
손을 펴보세요.
나무 캐러 다니면 되죠?
오, 이제 당신 다 할 수 있어. 이거 한번 펴보세요, 이거. 손으로 폈을 때보다 더 빨리 된다고요?
하야이,
아,
너무 빨라.
와.
스피드. 아, 좋아요.
이,
스피드.
마리니, 마리니.
마린입니다, 마린이.
해야 돼요. 아, 그리고 요거 있죠?
저거 다 돌산 아니에요? 예.
네.
네네네.
이거 만든 거 이거 이렇게 부셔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아, 들고 다녀요?
네. 일단은 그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그냥 어차피 쇠 그래도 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쇠는 넘쳐나는데.
쇠? 아니야. 이 사람은 처음부터 해야 돼.
아니야.
이거 안 깨지는데요?
아, 이 사람.
아니, 계속 해야 돼, 계속.
<laughs> 아, 나무 도끼는 안 깨지는 거구나.
계속 해봐요.
<laughs> 도움, 도움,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려요, 원래 이렇게. 왜 안 되냐, 이거 근데.
도움.
전가요 혹시?
일단 돌을 캐러 갑시다. 량글님, 우리 농장에 <laughs>
갑니다.
노예로 써야겠다. 이리 오세요.
량글님, 이리 오세요.
갑니다. 네, 네.
굶어 죽지 마시라고.
아, 감사합니다. 아, 친절해.
너무 많이 주잖아.
이 사람들 친절하잖아. 야사시.
집 같네요.
이리 오세요.
아, 이거 마인크래프트 공부해야겠다.
이거 눈 우클릭해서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 이게 뭐죠?
이게 지금 제가 공사장 하나 만든 거거든요.
이거 어려운 거
아까 그 제작대 한번 꺼내보세요. 이거 쓸 생각하지 말고 내 거야.
<laughs> 네.
네, 이제는 여기서는 삽이랑 곡괭이가 필요하거든요.
돌이 없다. 돌, 조약돌 두 개를 여기서.
삽이랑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이거 쳐야 돼.
아, 이거 말고요.
이거 쳐야 돼 그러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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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삽으로 하는 거고, 네.
아, 삽으로? 흙 푸는 거?
이거는 곡괭이로 하는 거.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서부터 땅굴을 팔 겁니다.
이거 저 마인크래프트 시작한 지 10분 만에 빛을 못 보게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아, 이거 좀 빨리 영리하게 파셔야 돼요.
아이,
이 파시고 집에 돌아갈 걸 생각하면서 파야 돼요.
어떻게 봐야 돼요, 이거? 네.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럼 계단 형식으로 봐야 된다.
오.
오,
<laughs> 이걸 놀란다라.
오.
오,
량글은
이게 놀라운 판단이었더라.
그는 천재인가?
오, 오,
어,
마크 천재, 마크 천재.
발전하셨네요. 발전.
어.
그는
마크 천재, 마크 천재.
그렇게 놀랄 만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재능충, 재능충.
<laughs> 횃불은 제작대 없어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몇 개.
이젠 쉽죠. 메커니즘이 똑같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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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자신감. 오,
혼자 아닌가?
잘할, 잘할.
아까
굉장하신가?
이게 못하는데.
천재인가.
<laughs>
별거 없네.
여기 광물, 광물. 이런 걸 모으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되게 흔한 구리처럼 생겼는데요?
광물, 광물. 아, 저게 중요한 거야. 오, 지금 량글님 바로 석기 시대로, 에이, 석기 다음이 뭐지?
철기, 철기, 철기.
철기 시대로.
근데 앞으로 이거 언제까지 <laughs> 뭔가 점점 땅을 파고 싶은 욕구가 막 들긴 하네요.
그것만 일단,
뭐지?
그걸로 철기 시대로 일단 간 다음에 가시죠.
뭐지? 예. 일단 그럼 저 더 파고 있을게요. 그럼 파고 나가서 연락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연락, 연락
아, 예.
이게 원래 좀 마인크가 미친 사람처럼 계속 이것만 파는 사람 끝났어.
예.
아, 끝난 김에 센세 제가 좀 가르침 드릴게요. 일로 와요.
네. 말씀. 아, 여기 뒤에서 감독하고 계셨군요.
아까 화로 있잖아요.
네.
화로의 사용법을 여기 이 화로 우클릭 해보세요. 여기 밑에 여기 있거든요.
아, 이거 감자 구워 먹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철광석 넣어보세요. 철광석. 그러면 이건 좀 시간 기다리고 있으면은 철이 만들어지거든요.
네네네.
그걸로 철 곡괭이를 만들면 겁나 빠릅니다.
어? 스큰 죽었어?
아이고.
저 그러면 잠깐 좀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팔만큼 하고 연락드릴게요. 어디로 파야 되지, 근데 이거?
<laughs> 마마 <laughs> 한숨 쉬고.
아니, 지금
선생님.
선생님이 내 거 털어갈까봐 약간 숨겨놔야겠어.
아이, 그런 거였어요? 아이, 이 정도로 신뢰도가.
오.
신기해서.
아, 지금 갈비 2인분 시켜가지고 혼자 다 먹었더니 너무 힘들어요.
부럽다.
소화 다 될 때까지만 해야지. 이거 한다고 소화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와, 이거 되게 뭔가 정신수양에 되게 좋은 게임이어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한조는 이제 너무 급격한 진화 아니야?
여기 옆방에서 좀비가 ASMR 해주거든요?
다시 깜짝.
내 거야, 내 거, 그거.
뭐야, 여기 방이 있네요?
타다 보면 이렇게 만날 수도 있어요.
아니요, 좀비.
어디다 구경 가야지.
그 ASMR 하던 좀비가 나왔어요. 이런 데 상자 있나?
그러면은 동굴인가 보다. 자연 동굴.
별거 없네. 나오나. 어악! 무빙, 무빙. 악! 도망가야겠다. 잠깐만, 이거 스켈레톤 너무 좁아. 피할 데가 없네요. 허허. 허허허허.
한조, 한조, 한조. 한조 개세요.
아예.
그 한조 에이맥이에요.
그러네요. 무빙하고 아,
량글이에요, 량글.
약을
오. 양그리다라. 저 녀석 강력하겠는걸?